안녕하세요. 칼 가는 직업인 양삭가십니다. 오늘 광주광역시 광산구에 나와서요, 활어용 칼 연마를 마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될까 싶은 내용이 있어서 잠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타고 다니는 애마가 보이는군요. 현장에 출장 의뢰를 받고 나왔을 때 현장에서 사용하는 제 작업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칼 연마를 할 때 우편 또는 직접 가져오시는 분들이 계시고, 현장으로 출장을 나와서 업무를 보아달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현장에 나와서 연마를 할 때 물통과 그 다음에 좌대, 의자가 필요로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숫돌을 총동원을 했습니다. 초세라 숫돌 400번과 1000번, 그 다음에 킹 숫돌, 나니와 숫돌, 중국의 제우스 숫돌, 그 다음에가 보이는 것이 다이아몬드 숫돌, 한쪽은 400방, 그 다음에 뒷면은 1000방으로 이루어져 있는 다이아몬드 숫돌이 되겠습니다. 이 다이아몬드 숫돌은 언제 쓰느냐? 제가 일반 숫돌을 평 작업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기도 하고, 밑에 보이는 대바칼을 연마하기 위해서도 다이아몬드 숫돌을 사용을 합니다. 다이아몬드 숫돌과 일반 숫돌의 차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같은 400번이라고 하더라도 다이아몬드 숫돌 400번과 초세라 숫돌 400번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일반 초세라 숫돌 400번 같은 경우에는 그 입자가 밀집되어 있는 상황이 매우 예민하게 되어 있지만, 다이아몬드 같은 400번 숫돌 같은 경우에는 입자 모임 관계가 그다지 일반 숫돌에 비해서 밀집도가 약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칼을 연마를 했을 경우에는 칼에 데미지 상처를 입히면서 칼이 연마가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피해야 하는 그런 숫돌이기도 합니다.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업소가 활어를 다루는 업소이기 때문에 활어칼과 우도, 일반 식도, 일반 과도와의 연마 방식의 차이를 설명을 올리고자 합니다. 자, 일반 우도, 일반 과일칼, 야채도 같은 경우에는 한면 평면 연마로 연마를 해도 되겠으나 육도 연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 활어칼 같은 경우에는 생선을 다루면서 생선 뼈와 부딪힐 일이 많이 생기게 되므로 반드시 이중각을 형성해서 연마를 하지 않게 되면 날이 부러지거나 깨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중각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 제가 연마한 칼을 보여드리면서 잠시 설명을 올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지금 칼날의 끝과 칼날의 중간, 칼 등의 부분, 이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현재 칼날의 끝을 보게 되면은 반짝이면서 미세하게 빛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가 중간에 칼의 각도 만들어 놓은 것이 보이고 칼 등면이 보이는데, 칼 연마를 하고 난 뒤에 최종 마무리 단계에서 칼날의 끝을 각도를 예민하게 설정을 해서 한 번 더 마무리 연마를 하는 것을 이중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중각이 형성이 되지 않게 되면 칼날의 끝이 너무나 예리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뼈와 부딪히면서 바로 칼날에 데미지를 입음으로 활어용 칼, 사시미용 칼, 그 다음 여기 사시미 칼 보이는군요. 연마가 잘 완료된 사시미 칼 날끝을 유심히 좀 관찰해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지금 외부에 비치는 빛의 관계로 날끝에 지금 미세하게 그 반짝거리는 그 부분이 보일 겁니다. 그 부분이 바로 이중각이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이는 것이 지금 대바칼입니다. 생선 머리를 절단을 시키는 대바칼인데, 이 대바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연마를 하느냐, 대합날로 연마를 하게 됩니다. 대합날이라고 하는 것은 조개를 보게 되면은 둥그런 모양으로 되어 있지요. 그렇게 연마를 하게 되면 대바칼의 수명과 절단력이 우수하게 이루어지지만, 날카롭게 직각 상태로 연마를 하게 되면 이 대바칼은 쉽사리 칼에 데미지를 입어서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육도, 일반 야채도, 과일칼, 활어용 칼, 모든 것은 각도를 달리 해서 연마해야 된다. 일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칼의 용도도 모르면서 칼 갈이 직업을 하면서 차에 싣고 다니는 그라인더에다가 바로 생각 없이 연마해서 주는 그런 연마사를 만나게 되면은 곤경에 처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좀 다소 좀 힘이 들고 비용이 든다고 하더라도 활어용 칼은 수공 연마를 해야 옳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가 되시는 가장 키포인트는 활어용 칼은 이중각으로 날을 연마해야 된다. 이것이 오늘 영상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대바칼은 대합 날 형태로 연마를 해야 된다. 이것도 잘 기억하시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칼을 다루시는 모든 분 행복한 조리활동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양삭가시였습니다. 광산구, 광주광역시 광산구 광산회 수산센터에 나와서 여러분들과 교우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